프로님, 제가 연습하다 보니까 여기가 기준선이면 제 축이 있으면 여기에 그려진 아크보다 여기에 그려진 아크가 좀 더 커야지 뭔가 좀, 오, 좀 느낌이 괜찮다, 잘 맞았다 이런 느낌이 세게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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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바로 그냥 이렇게 축 안 흔들리고 이 정도만 아크 그려도 되는지 여쭤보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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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사실 이 앞쪽은 크게 하는 건 맞아요.
여기, 네.
크게 하는 건 맞는데 내가 백스윙을 올렸다가 이걸 내가 억지로 크게를 하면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계속 말씀드렸던 문제 있죠.
네. 아,
여기에서 결국에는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원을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은 여기서 위로 떨어뜨려주는 부분, 요 부분을 신경을 써야 되는데 여기를 내가 크게 해야지 생각하면 이렇게 퍼 올리는 스윙이 자꾸 만들어질 수도 있고, 우리가 필요한 부분이 결국은 그래도 백스윙을 이렇게 바로 올렸다는 거는 되게 잘한 거거든요.
아, 네네. 아, 바로 올린 게 맞아요?
응, 맞아요.
아,
그래서 어차피 팔은 우리 몸통에 이렇게 달려있죠.
네네.
몸통에 달려있기 때문에 몸통이 회전하는 방향을 따라가기 때문에 몸만 잘 돌면 팔은 이쪽에 위치를 딱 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근데 보통 우리가 미스하는 게 몸통을 회전을 하면서 같이 돌려야지 이러면서 팔이 엄청 이렇게 뒤로 빠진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뒤에서 자꾸 치면은 컨택이 제대로 나오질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겠지만은 저는 몸통 회전을 하면서 손을 이렇게 좀 올리는 스타일을 좀 선호해요.
네.
그래야지 이제 여기서 봤을 때도 회전은 다 돼 있거든요. 이래도 몸만 회전 잘하고 손을 좀 올려주면은 우리가 위치를 잘 잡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오늘 좀 신경 써야 될 게 얘가 알아서 커지려면은 여기서 여기로 떨어뜨리는 거 있죠. 수직 낙하라는 동작이 있는데 이 동작을 연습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네네네. 아, 수직 낙하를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일단 보면은 요거를 일단 백스윙 이렇게 올렸어요.
네.
올려서 우리가 여기서 회전한다 생각하고 회전을 해버리면 당연히 이 위쪽 허공에다가 휘둘러 줄 거예요.
네.
근데 공은 허공에 있어요? 바닥에 있어요?
바닥에.
그쵸? 그러면 우리가 결국 이거는 하기 싫어도 사실 해줘야 되는 동작이거든요. 이 공을 치기 위해서는 이걸 밑으로 내려줘야지 회전을 해서 이렇게 앞으로 휘둘러 버리면 공이 맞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 동작을 조금 체크를 해주시는데 여기서 일단 백스윙은 아까 말한 것처럼 그렇게 좀 바로 올려주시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냥 우리 저번에 했던 거 기억나죠?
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뜨려주는 동작.
네.
그냥 이 동작 자체를 이렇게 하체 회전이랑 연결하면서 퉁 떨어뜨려주면은 여기가 알아서 커지거든요. 그래서 그거 일단은 이미지 좀 가져서 한번 해볼게요.
아, 처음에 되게 알려주셨던 게 기본에서 크게 벗어나지가 않네요.
맞아요.
아, 제가 근데 처음이라서 습득을 잘 못했던 거구나.
네.
하다 보니까 조금씩.
맞아. 기억이 나는 거고 처음에는 사실 다 받아들이기는 어려워서 하나씩 올려서 그대로 쭉 한 번 더 할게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대체로 다들 나오는 문제가 똑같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아, 네네.
뭐가 문제냐면은 일단은 이제 처음에 제가 밑으로 좀 내리셔서 쳐야 돼요 라고 말씀드리면 다들 어떻게 하시냐면 똑같이 해요.
네.
백스윙 갔다가 밑으로 이렇게 몸을 쓰면서 이렇게 내려.
아, 네네.
요런 케이스가 하나 있고, 아니면 여기 발 올리셔가지고 손이랑 손목에 힘을 줘서 이렇게 내려요.
어,
이러면 지금 골프채가 원래 top에서 만들어져 있던 모양에서 골프채가 많이 세워서 내려진 거 보이실까요?
네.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 원래 올라갔던 그 top 모양에서 그대로 내려주는 거. 이렇게 그대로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해서 막 몸을 이렇게 쓰려고 하다 보니까는 여기 공간도 엄청 좁아져 있어요.
아, 네.
그러면 여기서 내가 쓸 수 있는 힘을 오히려 더 못 쓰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거를 손이랑 손목이랑 몸을 막 써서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고 백스윙 올렸어요.
네.
여기에서 팔이랑 어깨를 이렇게 툭, 툭 떨어뜨려줘야 돼.
아, 네네.
그러면 저 지금 턱이랑 어깨랑 처음에 백에서는 붙어 있다가 분리되는 거 혹시 보이세요?
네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게.
아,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가 그 이해한 거를 다시 말씀드려봐도 될까요?
네. 네.
여기서 올려서 팔 먼저 이렇게 출발하고 그 다음에 몸 회전 되면서 이렇게 간다.
네.
이게 맞나요? 네.
팔이 먼저 출발하는 건 아니고 같이 움직일 건데, 일단 하체에 <laughs> 우리 처음 연습하는 거를 올려가지고 얘를 먼저 내리는 걸 일단 몸에 익히자는 거예요.
아, 네. 네네. 네네. 네네.
얘를 가만히 있자는 건 아니거든요.
아,
그래서 1단계, 왜냐면 여기를 먼저 미리 같이 쓰면서 내릴게요. 이러면 방금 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써요.
네네.
공간이 한 개도 없죠.
네네.
근데 우리는 이 공간을 그대로 써줘야 돼.
아,
그래야지 우리 아까 말했던 이 아크 그대로 던지기 때문에 여기가 더 커지는데 힘이 없는데 이거를 막 하면 중심축이 많이 흔들리게 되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 동작 해보고 얘가 좀 된다 하면은 그때 이제 돌리지 말고 골반을 옆으로 살짝 이동. 원래 위치로.
아, 네.
이렇게 연결되면 돼. 이렇게.
네.
이렇게 연결되면서 살짝.
네. 그럼 지금은 일단 팔만 안 움직이고.
네. 3번 정도만.
네네.
그렇지. 그렇죠. 천천히. 근데 그거를 우리 골반이나 허리 옆에 있죠. 그 옆에까지만 내려주는 게 훨씬 좋아요.
아, 여기 너무 내려가지 말고 이 정도까지만요.
네, 맞아요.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회전으로 던져줘야 되니까는.
아, 여기까지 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간다고요?
그렇지, 거기까지. 갈 건데, 백스 한번 다시 올려보세요.
아, 네.
올려서 허리까지 내리면서 다시 올릴게요. 그러면서 왼다리를 옆으로 이렇게 살짝만 손 같이 내리면서 그렇게 스타트해요.
아, 아, 어쩐지 이게 항상 칠 때 여기가 제일 먼저 중심이 이렇게 무게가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따라오는 느낌이었거든요.
네.
진짜 잘 맞았다고 생각했을 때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이게 그거구나.
하체 같이 가면서 오케이. 무릎을 너무 쭉 펴지 말고 왼무릎을 미리 이렇게 펴버리지 말고
네.
여기 벽이 있어요.
네네.
이쪽. 그러면 서서 백스윙을 가면은 아무리 붙잡으려고 해도 어느 정도 벗어나거든요. 당연히.
네.
그래서 그 딱 빈 공간 있죠, 여기.
네.
이 빈 공간을 살짝 메워주는 느낌으로 각을 조금 유지해서 들어올 거예요.
굽힌 채로요?
네.
아,
이렇게 해버리면 이미 내가 회전을 다 한 동작이거든요, 얘가.
네.
그러면 또 엎어치거나 이런 동작이 나올 수 있으니까 굽힌 채로 얘만, 얘만 이렇게 떨어지실 수 있게.
아,
무릎, 그렇지. 이거 너무 많이 떨어지지 말고. 그렇지, 허리까지만. 골반 높이까지. 골반 높이까지요. 그치. 좀 올려보세요. 백스 올리고 정지 여기에서 무릎 굽히신 채로 골반 높이까지면 여기.
아,
골반이 이렇게 이동, 이렇게.
네네.
이렇게 스타트. 팔 힘 빼고. 이렇게. 앞에 거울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네네. 어,
오른팔이 너무 펴져 있잖아요. 그렇지, 이렇게.
아, 던진다는 게, 아, 이거는, 이거 연습하고, 이제 제가 한 번 너무 많이 하면 또 뭘 연습할지 몰라서.
맞아요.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치, 거기까지만.
아, 그러면은 저번에 배웠던 이 이렇게 누르는 게 지금 이 상태부터 그냥 계속 눌려져 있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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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막 뭔가 손으로 인위적인 힘을 <laughs> 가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기서 백스윙 보면 갔다가 다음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네.
여기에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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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돼 있다 생각하고 체중 이동도 다 돼 있으니까는 회전만 하면 알아서 이렇게 들어와요, 얘가.
아,
회전만. 회전만. 근데 여기서 막 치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내리면서 이동 다 해놓고 이동, 회전 이렇게 해줘. 그러고 여기서 회전 다시 한 번 더. 탁 정지. 그치, 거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얘랑 얘랑 옆구리랑 뭔가 연결이 돼 있어요. 지금 바로 앞에, 옆구리 앞에 있죠.
네네.
그러면 손을 내리지 말고 골반을 한번 돌려보세요. 회전시켜보세요. 그렇지. 회전 더 해보세요. 헤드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떨어질 때까지.
아, 네.
그냥 알아서 이렇게 헤드 무게에 의해서 떨어져야 돼. 이렇게.
아,
그렇지. 이렇게. 오, 좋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게 수직 낙하인 거예요?
수직 낙하가 잘 되면 이렇게 결과도 나온다는 거죠.
이 잘 되면은 이런 자세가 나와야 된다는.
잘 되면 여기서 보세요. 여기 아까 말한 것처럼 이쪽, 네, 백스윙 갔다, 백스윙 갔어요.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손으로 힘을 강하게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럼 여기서 아무리 회전을 해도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
임팩트가 제대로 안 나오고 공보다 뒷땅 나겠죠.
네.
그리고 아니면 여기에서 아까 몸 막 이렇게 썼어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도 회전을 하면 뒷땅이 나거나 뒷땅 안 치려고 하면 이렇게 탑볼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이걸 제대로 된 위치로 이렇게 떨어뜨려 줘야 돼요. 자꾸. 제대로 된 위치로 떨어뜨려 줘야지 그냥 회전만 해도 제 위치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막 다른 위치로 막 이렇게 동작만 과하게 해가지고 들어오면은 그 위치로 못 들어오니까 또 다른 방해하는 동작이 나타나는 거.
아, 네. 아, 그래서 이렇게 간대로 똑바로 와줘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아요. 거기까지 말고 자꾸 여기까지 연습을 좀 해주세요.
아, 여기까지요?
아니요, 여기.
아, 여기 떨어지는 것만요?
네. 축, 상체를 이렇게 뒤집지 마시고 상체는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똑같은 말이거든요.
네, 상체를 네.
지금 보면은 백스윙 축 유지돼서 백스윙 올렸어요.
네.
여기에서 그대로 떨어지면 아까 말한 게 뭐죠? 제가 팔이랑 어깨랑 얘네를 이 힘, 얘를 이렇게 떨어뜨려야 돼.
아, 아, 네네네.
네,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은 자꾸
아,
안 떨어지죠? 몸에만 붙어 있어요.
네네네. 네네.
응, 그렇게 오니까 자꾸 퍼올린 스윙이 나오는 거고, 내려, 내려, 이렇게 그냥 들어오게.
아,
그렇게 해서 조금 우리가 혼자 연습할 때 체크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아, 네네.
어떻게 하시냐면은 골프 스윙할 때 처음에 했던 거 L2L 동작 혹시 기억나세요?
네네.
그래서 L2L을 엄청 강조를 하거든요, 원래.
아, 그게 제일 기본인 거예요?
맞아요. 우리 처음에 했던 거 기억나죠? 이렇게 L2L 90도 만들고 이렇게 90도 만드는 거.
네네.
그래서 이 각도 힌지랑 코킹이랑 요 각도를 유지해서 왔다 갔다 하는 요 동작을 이렇게 연습하는 동작인데, 요 수직 낙하랑 또 좀 관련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은 일단 우리가 그 만들었던 각도를 지나서 백스윙 top을 이렇게 올렸어요. 올린 다음에 아까 말한 어차피 회전을 하면 우리가 오른팔 왼팔 뻗어서 올리는 게 아니죠.
네.
당연히 이 회전 방향 따라 이렇게 접히면서 갔다가 퉁 무게 따라 이렇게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90도 만들고 백스윙 top 갔어요.
네.
그러면 더 좁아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들 미스가 날 때는 이 좁은 상태를 그대로 가지고 오려고 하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그게 아니고 좁아져 있는 거를 이동하면서 다시 그때 L자 만들었던 그 각도가 그대로 유지돼 있거든요.
아,
올렸다가 L자. 근데 올렸다가 좁아지는 것도 아니고 올렸다가 넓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건 풀어진 거.
네. 아,
올렸다가 그때 L자. 올렸다가 L자. 90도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네.
응, 그래서 그 상태 그대로 이렇게 던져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돌아오는 거, 여기서 돌아오는 거, 이거 자체를 조금 수직 낙하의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지금은요?
계속요.
아, 계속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풀스윙 한번 해보고.
어, 이러니까 확실히 뒤집어 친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이거를 확실히 공간을 좀 열어준다는 느낌을 가지니까. 아니, 아직, 아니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니, 저 방금 뒤집어 치려고 했어요.
아니요. 한번 쳐볼게요. 좋았어요, 방금. <laughs>
다르다. 아, 어, 아, 근데 골프는 이거 자세를 가만히 서 있는데도 자세 잡는 건데요.
네.
<laughs> 숨이 차네요.
이 안에서 자꾸 자기의 느낌을 찾아주세요. 스윙에 사실 정답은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큰 틀을 가지고 내 스윙에 좀 잘 녹여낼 수 있으면 되니까는.
감사합니다. 수직낙하 다음에 연습해 올게요.
네.